대통령님이 항상 강조하셨던 게 통합에도 원칙이 있다.
음.
네.
원칙 없는 통합은 통합이 아니다. 이 얘기를 계속 바-, 강조하셨거든요.
그렇습니다. 후보
예.
후보 시절도 그랬고 당대표 시절에도 항상 그 얘기를 하셨고 그래서 이 원칙 없는 통합을 찬성하시는 분이 아니거든요.
시절부터 그거를 강조했어요. 네. 네.
그렇다면은 그 부분이 실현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.
네.
네.
어, 뭐 그래서 사실, 사실 뭐 결과적으로 그렇게 좀 된 것 같긴 한데 당에서도 이제, 어, 조금 더 이제 소통을 좀 잘 하시면서, 어, 대통령님이 생각하시는 원칙 이런 것들을 좀 잘 살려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다고 해서 또 뭐 문진석 수석이 뭐, <laughs> 뭐 자기 살려고 막 그랬던 것 같지는 않고요.
아 네네네.
네.
예.
네.
근데 이게 그 조금 궁금했던 게 처음에 이제 보수계 인사나 정규재 씨 같은 사람이 추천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.
네.
네.
그러면 그 명단을 받고 나면 이쪽에서 이제 검증을 할 거 아닙니까?
네.
아무리 시간이 없다 그래도 체, 최소한의 체크는 해보잖아요.
네.
근데 이 사람에 대해서는 체크를 해보면은 유튜브도 나오고 별별 말이 다 사실 나오거든요.
네. 음, 음, 네.
그리고 책을 딱 한번 보면 책이 삼월 달에 나왔기 때문에 책도 금방 나오고 목차도 다 나와요.
음. 네, 네.
근데 그런 것들을 제대로 하, 안 보신 건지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 의문을 갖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
그러니까 워낙 제가 듣기로는 중복해서 여러 사람이 추천을 했다는 거예요.
네.
이 사람을.
이 사람을 한두
음.
음.
사람이 추천한 게 아니라, 예.
네.
그러면은 안 받기 어렵죠.
그래서 안 받기가 굉장히 어려웠고 특히 이제 자리가 아까 최욱님이 말씀하신 대로 국민 통합이기 때문에 애초에 보수적 인사를 앉혀야 되겠다고 염두에 둔 자리였던 거예요.
네네. 네. 그렇죠, 그렇죠.
네.
네.
그, 거기다가 이제 바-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복해서 여러 명이 추천을 하다 보니까 약간 그게 쉽게 좀,
네.
아.
네.
어, 된, 된 것 같아요.
아, 이렇게까지 끔찍하게 이상한 건 모르고 이제 좀 약간
예, 예, 예.
네.
시간도 없으니까.
추천한 사람들에 대한 그 신뢰도 있었던 거고 또 방금 계속 좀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한두 사람이 추천한 게 아니에요.
음음.
그러니까 예 그런 것 같더라고요.
예, 예.
지금 나오는 보도를 보면은 보수계에서 이분이 굉장히 평판이 좋은가 봐요.
네.
그런 것 같아요.
예, 그래서 굉장히 추천을 많이 했던 것 같아.
예.
근데 원래 그러려고 만든 자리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앉히지 않기 어려웠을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또 인수위도 없었고 하니까 저는 양해 가능하다고 봅니다.
네.
그래서 저는 이렇게 발빠르게 이렇게 정리가 되면 문제가 없어요.
음음.
근데 굳이 왜 이런 말씀드리냐. 앞으로 아 이게 논란거리가 아니잖아요, 이거는.
예.
근데 이해할 수 있는 측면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예를 들어서 중도들은 아주 민주당을 강력하게 지지하지 않는 중도들은 얼마나 어이없어 하겠습니까.
네. 그렇
이런 문제 언제든 생길 수 있습니다. 수백 수천 명이 추천하고 그 속마저 들여다본다는 건 인간의 영역이 아니죠. 하루를 오천이백 시간처럼 사는 대통령에게 모든 걸 걸러내라 요구하는 건 비현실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늘 말해왔습니다. 이 나라 국민의 집단지성을 믿는다고요. 어쩌면 지금 우리가 그 집단지성의 일부가 되어 함께 검증하고 함께 기준을 만들길 요청받고 있는 건 아닐까요? 인사가 국민 기준에 부합하는지 그 목소리 하나하나가 잡음을 줄이는 최적의 전략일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댓글로 들려주세요.